아, 날씨가 아주 시원하고 가을 날씨입니다. 오늘 산속 버스킹 장에 멀리 부산에서 아주 예쁘, 예쁘신 미인 회원이 오셨어요. 우리 혜윤님 얼굴만 보여주세요. 여기 왔다고.
안 돼요.
아니, 얼굴만 와서 어, 안녕하세요만 하면 돼요. <laughs> 아까 저한테 오면, 오는 길에 부끄럽다고 쑥스러운 걸 어떻게 해결하냐라고 물어봤잖아요.
네. 네. 부끄러워서 안 되겠어요.
어, 어, 그래서 그 부끄러운 것을 어, 계속 가지고 살면 불편하잖아요.
네.
예, 평생 그렇게 살면 너무 불편하거든. 그래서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면 너무 쉬워요. 내가 불편한 것을, 불편한 어떤 그, 그 순간을 피하면 계속 도망 다녀야 돼.
네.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그것과 정면 승부해야 돼. 어, 한 번은 맞짱을 까는 거라. 어, 너 부끄러워, 창피해, 쪽팔려? 그거를 피하지 말고 정면 승부. 지금 여기는 보는 사람도 없고, 여기는 산중이고, 누구한테 뭐, 저기 할 거 없거든? 있어봤자 몇, 몇, 몇몇 분인데. 그래서 그 부끄러움을 과감하게 내가 한번, 어, 과, 부끄러운 것을, 그거는 감정인데, 그건 내가 선택한 게 아니거든? 살면서 내가 만들어진 거예요. 어떤 계기에 의해서. 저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부반장 선거를 나갔어요. 저, 제 이제 사담인데,
네. 네.
아, 공부는 잘 안 하고 뺀질뺀질했는데 머리가 워낙 좋다 보니까 시험하고 보면 막 구십육 점 막 이렇게 나오는 거라.
맞아. 네.
그래서 부반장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얘요, 얘요, 얘요 하니까 갑자기 내가 어, 부반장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가가지고 이제 자기소개를 하잖아요.
네.
근데 내가 혀가 꼬여버린 거야. 준비도 안 했는데 가서 갑자기 한데, 아, 제가 부반장이 되면 이 반을 잘 예, 꾸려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 꾸려하면서 그 말이 꼬여가, 혀가 꼬여가지고 그걸 한 세 번, 네 번 반복한 거예요.
네.
거기에서 혀가 꼬여가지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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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말이 안 나, 갑자기 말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런, 그런 단어를 안 써본 거지, 내가. 뭐 꾸려가는 거를 한 번도 안 했으니까. 내가 놀기 바쁜데. 갑자기 내가 꾸려간다는 얘기를 하니까 거기에서 막 걸린 거야. 솔직히 말해서 아다리 걸린 거예요. 그 세 번, 네 번 하니까 그게 트라우마로, 물론 내가 부반장이 됐지만, 사회에 나와서까지 그게 항상 그 생각이 안, 뇌에서 항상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디 발표에 나가, 앞에 나가면 그때 내가 그 발음 꼬여가지고 쪽팔렸던 애들은 그냥 괜찮았어. 내가 속으로 그런 거지. 애들은 그냥, 어, 근데 내가 속으로 막, 내가 화가 나는 거야. 그때 막 얘기가 잘 안 나왔다는 것에 대해서.
어, 근데 그것이 어느 순간에 어, 두려움으로 오더라고. 클 때도. 그래서 성격도 내성적이 돼버린 거야. 막 밖에 나가서 발표도 안, 안 하고 막 누가 시키면 아, 막 어쩔까 막 간이 쿵닥쿵닥 노래 시키면 어쩔까 막 나한테 말 시키면 어쩔까 막 이런 게 있다니까.
네. 저도요.
어, 지금은 근데 나한테 안 시키면 기분 나빠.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특히 내가 이런 수련을 만나가지고 소리가 너무 큰가? 수련을 만나가지고 수련을 이제 하다 보면 나눔이라고 항상 많이 해요.
아, 여우비예요. 비 맞았어.
수련할 때 항상 수련 전과 후를 나눔 같은 걸 해.
네.
일부러 시켜. 그럼 앉아서 이 사람도 하고 이 사람도 하고 이 사람도 하면 아, 이렇게 남 앞에서 얘기하고 나눔이라고 하는 것이 뭐 특별한 게 아니구나. 솔직하면 돼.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부끄러울 게 뭐가 있냐는 거지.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데 어, 그래서 솔직함에 당당하면은 정말 걸림이 없더라고. 답은 그거예요. 자기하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거야. 자기를 솔직하게 인정해주고 자기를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거야. 자기 상태를. 있는 그대로. 그러면 남 앞에서 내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지. 너무 좀 복잡하면 자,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냥 내가 부, 부끄럽고 좀 주저주저 했던 거를 딱 선택해가지고 내가 해보는 거야. 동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옷길 스칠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살가 스칠라, 하나밖에 없는 내 미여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대에 숨길까 님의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장독대에 숨길까? 이 가사에 또 <laughs> 감동을 하셨다고. 그렇죠. 목실 폭풍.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님의 얼굴이더냐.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이 야속하오. 내 영혼을 집어 사랑한 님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대에 숨길까 이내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장독대에 숨길까 이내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네, 가만히 있네요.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어이, 아유.